네, 안녕하세요. 력서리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아이패드 에어 원입니다. 제목과 같이 아이패드 에어 원 아직 사용할 수 있는가, 아직 쓸 수 있는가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요. 어, 이 제품은 제 동생이 재수했을 때 인강을 보던 용으로 쓰던 거니까 몇 년이 꽤 지난 그런 제품인데요. 제가 이거를 사용을 했을 때도 이미 어, 출시된 지가 조금 됐던 제품이고 어, 당시 나왔을 때에는 얇고 가볍다고 해서 인기가 많았지만 이제는 어, 아무도 이용하지 않는, 이번에 아이패드 에어가 또 새로 나왔죠. 근데 이건 원이니까 첫 번째 세대로서 이제는 거의 수명을 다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계를 가지고 와서 왜 아직 쓸 수 있는가에 대해 리뷰를 하냐면, 혹시라도 아직도 수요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고, 사실 인강이나 일반적인 동영상을 돌리는 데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한번 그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동영상 기능을 제외한 다른 용도라면 이제는 쓰면 안 된다 라고 결론을 짓고 싶어요. 인터넷을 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한번 틀어볼게요. 뉴스판으로 들어가면 제가 지금 미리 사파리 앱을 켜놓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건데 그렇게 많이 느리지는 또 않습니다. 그냥 쓸만은 한데요. 요즘 시대에 이제 바로바로 누르면 페이지가 뜨는 그런 것들에 익숙해진 분들이라면 아마 답답해 하실 수 있는 속도입니다. 더군다나 이게 미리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가 아니라 시간이 조금 지난 뒤에 켠다거나 어플리케이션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새로 켜서 시작을 한다고 하면 답답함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볼 때 혹은 이북을 볼 때 이 기기를 이용하는데요. 이북은 이제 제가 크레마 전자책을 산 이후로는 거의 쓰지 않는 기능이에요. 볼 수는 있지만 이런 일반적인 전자기기가 화면이 되게 밝고 그래서 오랫동안 책을 보기에 이렇게 적합하지도 않고 굳이 이걸로 볼 필요는 이제는 없어져서 그런데 뭐 보시는 데에는 문제가 없고 편안합니다. 영상 재생에 관련해서는 이렇게 보시면 뭐 눌렀을 때 조금 시간이 약간의 로딩 시간이 있지만 바로 이렇게 볼 수 있는 네, 그런 형태고요. 화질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유튜브나 넷플릭스 로딩 시간을 조금 인내하실 수 있다면 아직까지 동영상용으로 이용하는 것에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뭐 세부적인 것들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 애플리케이션 업데이트라던가 이 기기 자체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혹은 다른 것들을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 쓰실 때에는 아무래도 기기가 오래되기도 했고 저는 지금 최신 버전으로 사용 중인데 무거운 오에스를 돌리다 보니까 버벅이거나 느려진 점은 감안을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거를 지금 예를 들어 이천십구 년 지금 오월 달에 사시는 분이 만약에 계신다고 한다면 뭐 인강용이라던가 되게 가벼운 작업을 돌릴 때만 이용을 하실 거잖아요. 그런 것들에는 여전히 문제가 없고 저렴한 가격에 만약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한다면 어, 충분히 괜찮은 기계라고 생각합니다. 다소 아쉬운 점이라 한다면 뭐 굳이 아이패드 에어 원만 그런 건 아니고 아이패드 계열이 동영상 재생할 때에는 위아래로 이렇게 박스가 잘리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는 하지만 휴대성이나 뭐 가격, 애플 브랜드를 감안하셨을 때에도 여전히 아직 쓸 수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되게 별거 아닌데 저도 이, 이 오래된 물건을 한번 꺼내서 다시 둘러보고 그렇게 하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키보드도 그때 사서 되게 잘 사용하던 건데 이제는 좀 느려서 delay가 있지는 않지만 워드 그 프로그램 자체를 돌리는 게 느려서 이제는 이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추억의 아이패드 에어 원이었고요. 지금 만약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